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언급하신 수난 예고가 총 네 번 등장합니다. 그중 본문은 세 번째 예고에 해당하는데 갈수록 구체적인 것이 특징입니다. 쉽게 말해 예수님은 이번 예고에서 자신의 죽음이 자의에 의한 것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즉 알면서도 그 길을 가셨다는 것이죠. 우린 이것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높아지려는 야고보와 요한에게 먼저 낮아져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이 땅의 영광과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목숨까지 내어주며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진정한 섬김의 의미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내가 아닌 남을 섬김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적어도 예수님의 섬김은 그러했습니다. 목숨까지 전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종이 되어 다른 사람을 섬기라고 하십니다. 종은 끝까지 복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하게 남을 섬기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그로 인해 겪는 손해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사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으로 섬기십시오. 또 그런 마음을 나에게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섬김에는 한계가 없습니다.